앞머리는 되게 보라색인데 뒷머리는 살짝 핑크 브라운 같은 느낌? 그래도 저는 마음에 듭니다. 생전 처음 이렇게 좀 파격적인 <laughs> 머리를 해봤네요. 얘는 꼭 제가 이렇게 계란만 꺼내면 아주 환장을 합니다. 자기 줄 줄 알고. 너 과입니다. 수업 열심히 하고 슬기로운 의사생활 최종화를 보면서 이게 저의 저녁밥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건! 치과 예약을 했는데 늦었습니다. 빨리빨리 가야 됩니다. 충치가 좀 심한 게 있다 그래가지고 금요일 날 또 와야 될 것 같아요. 왜? 갈 데가 근데 왜 이렇게 앙상해? 갈 데가 왜 이렇게 앙상해?
가자.
어디서 먹고 있어?
<laughs> 응?
머리 뭐야? <laughs> 뭘 그러는데?
<laughs> 가, 왜?
빨리 오래.
알았어, 갈게. <laughs>
얜 지 뒤에 있는 거 싫어해.
알았어.
자기 눈에 다 보여야 돼.
어이없어.
집까지 진짜 지키겠다고. 언니 봐.
어?
아이고 말도 안 들어. 언니 봐. 먼저 언니 봐. 아니 언니 말고 언니.
꼬나. 가자.
가자.
가자. 어, 산책까지 마치고 저는 잠깐 다시 차로 돌아왔는데 옆 동네에 삼성 디지털 플라자 가가지고 청소기 그 부품 같은 거를 좀 사오려고 합니다. 청소기가 하도 오래돼가지고 이게 그 진공 튜브라고 하나? 그 연결선 그쪽이 좀 다 끊어져가지고 그것만 따로 사서 바꾸면 된다고 해서 그거를 한번 사서 오려고 합니다. 갔다 올게요. 어, 지금 갔다 왔는데 예약을 하고 다시 와라 그래가지고 <laughs> 오늘은 예약만 했습니다. 목요일날 다시 찾으러 오래요. 아, 귀찮다. <laughs> 그리고 이 밖에다가 막 지역 화폐 카드 사용 가능 뭐 이렇게 뭐 사용 가능하다 했어가지고 군포 화폐도 되는 줄 알았더니 그 시 지역 화폐 그거는 안 된다고 하네요. 아무튼 다시 집에 갑니다. 자, 이게 뭐냐면 무슨 랜덤 박스를 같이 샀어요. 저쪽 지금 한국에 같이 있는 언어대장 언니와 함께 랜덤 박스를 샀는데 카카오 프렌즈 랜덤 박스입니다. 근데 얘가 택배 조회를 했을 때는 분명히 아무튼 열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세 명이서 같이 샀는데 저만 지금 늦게 왔고 나머지 두 언니들은 똑같은 게 왔대요. 둘이 선풍기, 미니 선풍기가 왔대요. 그래서 혹시 저도 미니 선풍기면은 이거 랜덤 박스가 아니고 그냥 떨이였던 걸로 생각이 되는데 <gasps>
No! God, please, no! No!
진짜야. 진짜 선풍기였어. 와, 언니들 속았다 우리.
와, 아니 심지어 선풍기도 종류가 두 개 있었거든요. 이, 이런 선풍기 있고 이 조그만 선풍기 있는데 어떻게 똑같은 거, 야, 너무하다. 거의 동시에 주문을 넣었는데 <laughs> 그냥 이렇게 박스 쭉 놓고 하나씩 이렇게 넣은 거 아니야. 에이. 그래도 저는 다행입니다. 이거 선풍기 하나 살라 그랬거든요. 다 이태리 놓고 와가지고. 근데 너무 쬐끄만데. 아, 짠. 이쁘다 근데. 오. 나름 삼 단까지 되네. 근데 조그만 게 소리는 되게 크네. 이건 또 뭐야? <laughs> 오. 빛이 변해. <laughs> 귀엽네요. 이상 구천구백 원에다가 배송비 삼천 원까지 들여서 산 미니 선풍기였습니다. 에이. 뭐야? 이 왜 안 꺼져? 됐다.